별해는 밤, 윤동주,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다 못하는 것은 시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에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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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별하나의 아름다운 말한 마디씩 불러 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 경, 오기를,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랑스참나이나 말해 이렇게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사이 멀듯이 어머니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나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그으로 덮어 버렸습니다. 나는 밤을 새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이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돋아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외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이다.